또 무언가 새롭게 주셨으니, 오! 이야, 위촉패군요. 어, 감사합니다. 와, 이 무게감에 대한 비용 많이 들이셨겠는데요. 어, 이것도 제가 또 잘 보관해서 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저는 솔직히 이제 광고하는 부분에서 의사가 의사를 가르친다, 뭐 교육한다 이런 표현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오히려 이제 케이오엘 마스터라고 회사에서는 저를 임명해 주셨지만 제가 누굴 가르친다기보단 저의 오랜 노하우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병원으로서 어, 임상자문으로 이렇게 활동을 할 거고, 뭔가 이제, 어, 안 아프고 통증 없고 다운타임 없는 리프팅을 원하신다면 저희 병원에 한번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솔직히 저처럼 오래 한 의사들은 뭐 실리프팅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안 하지만 못해서 안 하는 것보다는 이제 꼭 필요한 시술들만 환자들한테 권하는 방향이 이제 그런 방향으로 진료를 하게 되는데, 어, 자보실은 이제 최근에 최대한 제가 저희가 의견을 드렸던 반응, 그러니까 이제 의견들을 많이 반영해서 정말 이제 의사들한테 꼭 필요한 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선택을 했고, 그래서 또 회사에서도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어, 저희는 실리프팅 할 때 가장 환자들이 저희한테 만족하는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다운타임이 거의 없다, 멍이 거의 들지 않는다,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데, 어, 실의 구조나 이런 부분들과 이제 의사의 술기가 합쳐지면 이제 환자들한테 그런 만족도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, 어, 자문의로 활동하면서 효과는 최대한 높이면서 환자들의 불편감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위촉패는 일단은 제 방은 좀 작다 보니까 이제 그 저희 매니저분하고 상담을 하는 그 공간이 아마 이제 환자들이 제일 오래 좀 더 머무르는 공간이 될 거라서 저희 상담실장님 머리맡에 그 바로 위에 거치를 해서 두고 어, 환자들이 앉아있을 때 바로 볼 수 있게 어, 챙겨놓도록 하겠습니다.